랄랄라 랄랄랄라. 여러분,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 왜 엄마네 집에 엄마고 두눈에도 잘 가주세요. 잘 가주세요. 여러분, 너무 웃기세요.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하바.
아빠 국물 두두. 아빠 국물 뚱뚱해. 엄마 국물 내징해. 애기 국물 너무 귀여워. 이뚝 이뚝 달랐다. 고대 멀리가 아침에 이뚝 아빠 꿈 엄마 꿈 애기 꿈. 아빠 꿈은 뚜뚱해. 엄마 꿈은 뚜뚱해. 애기 너무 귀여워. 이뚝 이뚝 달라다. 오케이 오케이 대답 넬리 물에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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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 말하기 알아. 말하길래 네 이렇게 두둔 밤 어느 나이다요? 불르르 불르라. 하나 둘 셋 넷 여덟 여덟 일곱 다섯 여섯 둘 셋 넷. 어떠셨나요? 어떠세요? 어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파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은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야, 우리 한 개 복수의 기다. 우리 한 개 복수 여기 죽 덮어주다. 우리 한 개는 복수는 도다. 복수는 도다 도다 도다. 쿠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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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 쿠앙 쿠앙 촉촉 촉촉 촉촉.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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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바람을 불고 나는 토끼토끼 우리 선택을 끼끼 약속 간단 떠주세요. 안담 말고 초주예요. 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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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한 더블 둘 더블 셋 더블 투 넷, 넷, 더블 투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더블 투 열 개, 더블 투 하하.
한 번 더.
한 번만이라고 했잖아.
한 번만 더 듣고 싶어.
한 번만이라고 했잖아.
응, 응.
알겠지? 한 더블 둘 더블 셋 더블 둘 넷, 다섯 개, 여덟 개, 더블 둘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더블 둘 열 개, 더블 둘 구. 한 번만이라고 했잖아. 또 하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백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랑 같이 해.
생일 축하해요.
맞아. 피카츄 나이트 바이리 거북이 원더풀 야구라 미들도 다른 생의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하늘 하늘에서 내리고 내리고 사막에 사는 거는 섞이라도 나도 그만하니까 힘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랄랄라 내가 나는 건 너도 하나도 아직까지 못하는 걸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나 구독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시우야, 아주 안주.
백신 접종 후 훈련입니다.
높은 곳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숟가락 빼고 높은 곳 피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예진표를 먼저 작성해 아픈 곳은 없는지, 이전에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적은 없는지 일일이.
아, 아, 엄마, 왜 이래? 아니, 왜? 아버 대박.
응?
네, 아니, 두, 더, 두, 네, 두, 다, 다, 머리, 네.
나는 어 빛나고 있어요. 오늘 밥 먹고 있어요. 자, 기대됩니다. 오늘 내려고 눈을 부르게요. 자, 오늘 오늘 저 크게 꾸가 되고 이러고 알고 해줘요. 자, 오늘 오늘 엄마고 제가 오늘 어제가 나의 진짜 꿈을
잘했어요.
어릴 때 아동 아동 저거 대구예요?
앞집 사는 개 이름 빙고라지요. 멍멍멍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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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는
네,
이번엔 박수 두 번.
두 번.
멍멍멍.
아들 사는 게를 완요.
빙고라지요.
어,
멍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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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고는
아, 게임.
이번엔 박수 대신 발구르기 세 번.
대박.
멍멍. 앞집 사는 개 이름 빙고라지요.
나 달라지. 아부도. 에이데이 알레모미 P U I T U V W X Y Z Now W now A B D.
아, 잘했어요.
파이버가 뚫리 날지 없는 둘리 뚫리 민었다고 내려와. 나는 나무네 하마르드 랄라 랄라 이요 둘리 이요 아니 그래 허이 허이 둘리 불러내주고
와, 시우 너무 잘한다. 최고야. 아까 올챙이, 올챙이도 하던데, 개울가에?
걔가 이제 더 없었어요.
없어졌어?
어. 이게 보자고 있고
음,
이젠 이거야.
음, 그거야? 그거 개울가에 해줘, 그러면?
A B C D.
에이비씨디 해줘.
얘는 A B C D고 있고 데비가 여름에는 여기에 꽃인데 바람이 와도 쭉 날아가지요. 나무가 일어나 지투 몸에 먹었더니 빨간 시추야.
잠시 후
잘했어요.
너무 저기면 없어 굽니다. 부그나 더 크는 그두더라. 매니쿠나 매니쿠나 더 커요.
우와! 야!
지아가 울릴 때는 지아가 계속 안아주지만 지아는 없어 없주기도 해. 난 빨간 톱을 좋아해.
와, 진짜 우리 시우 최고다.
빼고 우리 틀렸대. 아빠는 힘을 내는데 아빠는 힘을 없어지도도 제도도 잘못 됐어요. 엄마 화장을 해도 돼요. 엄마 화장 받아봤어요. 이쪽 이쪽에 곰대벌레가 안 나지 뭐야.
와. 그럼 아빠.
엄마야.
어때요? 원래
최고예요.
근데 찍지 마. 아빠 꿈 뚱뚱해. 엄마 꿈도 뚱뚱해. 오빠 꿈도 뚱뚱해. 이쪽이도 나간다. 즐겁게 동무두다가 두대로 먼저 라. 즐겁게 두무두다가 두대로 먼저 라. 눈도 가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두무두다가 두대로 멈춰 라. 두대로 멈춰 라. 즐겁게 두무두다가 두대로 멈춰 라. E E F G H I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N Z. Now I know I A B C. Next I want to let me.
원숭이 엉덩이는 빨가면
빨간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는 기르면 기차는 빠르면 비행기는 높으면.
바나나, 러, 자, 빨로, 비행기, 높아, 제주단.
I can wiggle fingers. I can wiggle toes. I can wiggle elbows and even my nose. I can wiggle ankles. I can wiggle knees. I can wiggle, wiggle every part of me.
디스코 나갈 거야? 댄스 나갈 거야? 시우야.
엄마는 난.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슈 뭐해? 어머.
이건 단풍이라고 불러요.
아, 그랬어요?
네. 빨간 거는 어 마이크지.
응. 이건 뭐예요? 그럼 말할 때 어떻게 하고 말해요?
마이크가 이렇게 말해.
어,
어, 빨간 거는 그 멈출 때까지 빨간 주석인데 파란 게 있는 거는 축제도 안 하는 거야.
어, 어.
아빠가 하는 거야.
아빠가 하는 거야?
지금은 그 돌개추가 음, 돌개추는 자동차 요금해 주는 거야.
응, 응. 어, 맞아. 자동차가 요금 내는 곳이지.
그 버스는 카드로 요금하는데 더블 트럭 트럭은 어, 컨테이너랑 그 버스는 다 돈이 안 갈라서 그 엄청 큰 차야.
응, 음.
바, 파란 거, 어, 무더운 상어?
크기는 얼마나 했어요?
그거 엄청 컸지.
색깔은요?
색깔은 어, 무지개 색깔이요.
무지개 색깔이었고 지느러미도 있었어요?
어떻지?
상어 지느러미가 없었어요?
아,
이빨은 어땠어요?
마, 이빠는 어, 아니,
날카로웠어요? 그럼
어, 이렇게만 했어요.
음, 눈은 어땠어요?
눈, 눈은 기뻤지.
네?
귀여, 귀여운 상어라고 불러.
아, 무섭.
음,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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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